에스엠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체입니다. 에스엠은 2022년 5월 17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07% 상승한 68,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4월 18일 대비 약 마이너스 5.11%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4월 1일 9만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5월 18일 36,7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8월 4일 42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5월 4일 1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스엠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78.91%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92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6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12일 가장 많은 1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16일 가장 많은 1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8.93%에서 약 16.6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0월 26일 약 24.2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2월 4일 약 12.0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7,015억 원이며
2015년 3,222억 대비 약 117.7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75억 원으로
2015년 384억 대비 약 75.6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9.62%입니다.
순이익은 약 1,332억 원으로
2015년 183억 대비 약 624.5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8.99%입니다.
SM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2.26배이며 지난 2016년 133.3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90.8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07배이며 지난 2016년 1.5배에 비해 약 38.08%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0.13%, ROE는 16.9%입니다.
SM의 시가총액은 1조 6,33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2위, 코스닥 종목 기준 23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7,015억 6,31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18위, 코스닥 종목 기준 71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75억 2,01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48위, 코스닥 종목 기준 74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332억 2,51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8위, 코스닥 종목 기준 24위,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SM에 대해 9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유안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1만 2천 원을 제시하였고 현대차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4만 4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85,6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6만 9천 원에서 11만 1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44,300원에서 68,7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3회의 중립, 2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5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